안녕하세요. 작은 사각형입니다. 오늘은 짜자잔! 이런 크리스마스 트리를 접어볼 건데요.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하고요. 지금 바로 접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뿅! 자, 먼저 색종이 아무거나 준비해도 돼요. 근데 저는 크리스마스에 맞게 이 초록색으로 할게요. 여러분들은 단면으로 해도 괜찮고요. 자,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. 먼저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어줍니다. 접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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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접었습니다. 자, 펼치면 모양이 나오죠? 그래서 이렇게 마름모 모양으로 돌려주고요. 여기서 이 방석접기를 하는데 여기서 이 가운데 부분만 살짝 표식을 내줍니다. 그리고 여기도 살짝 표시만 내주고요. 여기도 살짝 표시만 내주고 여기도 살짝 표시만 내줍니다. 그리고 이 끝부분이 이 위에 아까 자국 표시를 냈던 그 자리에 맞춰서 접어주는 돼 이걸 내렸을 때 이 자국 보이시나요? 이 자국, 이 자국 맨 아래쪽 이 끝 하단 부분만까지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 사이로 삐져나가지가 않죠? 자국이? 그럼 네 군데 모두 똑같이 해줍니다. 이렇게 접어주고 또 이렇게 접어주고 또 이렇게 접어주고 그러면 이 작은 정사각형이 만들어질 텐데요. 여기서 이 자국으로 이 끝부분이 또 여기 이렇게 맞춰서 또 가운데 자국만 내줍니다. 네 군데 모두 가운데만 살짝 자국을 내주고 여기도 살짝만 자국을 내주고 여기도 안 보인다. 여기도 살짝 자국만 내줍니다. 어, 잠시만. 이거는 그냥 접었다고 칠게요. 자, 이렇게 완성됐으면 이 직사각형 모양으로 반을 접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표시가 나겠죠? 여기서 이 점과 이 점을 만나는 곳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바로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는 곳으로 이렇게 접어줄 겁니다. 이렇게 하고 뒤집었을 때 이 X자가 나오는 곳으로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표시가 났으면 이렇게 이 선에 맞춰서 이 선이 이렇게 올라오는 걸로 접어줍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 선과 이 선이 이렇게 만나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 선과 이 선이 이렇게 만나도록 접어주시고요. 또 펴서 반대로 돌려가지고 또 이렇게 직사각형을 접어주면 윗부분이 아까 접었던 표식이 남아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번 또 똑같이 접어줍니다. 하나, 둘 이렇게 점이 있는 곳으로 접어주시고 아이고, 접어주시고 이 선과 이 선이 만난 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 또 이렇게 접어주시고 해줍니다. 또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는 쪽으로 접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표시가 됐는데요. 이걸 다 핍니다. 와, 그러면 약간 이 바깥쪽이 멋진 자국이 나 있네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본격적으로 트리 이렇게 입체로 만들기 접기를 시작할 건데요. 먼저 이 사각형을 아까 접었던 걸로 이렇게 색종이를 올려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눌러주면 각자가 펴지게 되는데요. 이따가 이렇게 펴지게 될 겁니다. 그리고 한 부분을 봤을 때 이 아까 접었던 부분을 접고 여기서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러면 이 부분이 이렇게 펴지는, 펴, 펴지는, 펴지시는 분들도 있겠죠. 저는 잘 안 펴집니다. 저 기술로. 또 여기도 아까 접었던 표식으로 이렇게 접고 또 한 부분을 접어줍니다. 그러면 이제 제법 트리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? 그리고 이 부분도 접어주시고 아까 표식으로 그 다음에 이 부분 또 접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 부분도 여기도 접고 접고. 그러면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표시가 남겠죠. 근데 이거를 걸리적거리니까 이렇게 말끔히 접어줘야 돼요. 그래서 이 부분을, 한쪽 부분을 옆으로 끝까지 넘기면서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 부분도 자연스럽게 돌리면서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런 표시가 날겠죠. 근데 이것도 아직도 덜렁덜렁 그래. 그러면 한쪽 부분을 들고 이 다른 이 한 장만 이렇게 들어줘서 이게 튀어나왔네요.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이 조그맣게 나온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고 또 다음 쪽도 이렇게 들어서 튀어나온 부분을 접어주고 또 이렇게 들어서 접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 부분이 조금 어려운데 일단 여기서 이 부분을 먼저 이렇게 접어주시고 여기 이 안 속으로 쏙 집어넣어 주시면 짜잔! 멋진 트리가 완성되었습니다. 자, 이런 멋진 트리를 완성했는데요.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번엔 유익한 영상으로 더 많이 재밌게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!